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옥상농부 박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꽃은 바로 펜타스입니다. 제가 이 꽃을 한 3년째 키우고 있는데 정말 정말 사랑하는 꽃이에요. 근처 화원에서 한 5,000원 정도 주고 구입을 했고요. 오랫동안 예쁜 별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이 꽃이 많이 대중화되지는 않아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정말 꽃이 이쁘게 펴주고 사철 내내 꽃을 볼 수 있고 키우는 것도 까다롭지 않아서 가성비가 정말 좋은 화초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펜타스에 대한 모든 것, 원산지부터 생육환경, 관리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게요. 펜타스는 원산지가 열대 아프리카 동부, 아라비아 반도예요. 멀리서 왔죠? 여러해살이 초화류예요. 이집트 별꽃이라고도 불려요. 꽃말은 기쁨이 넘치다예요. 항상 꽃을 피워줘서 사람을 기쁘게 해줘서 붙여진 게 아닌가 싶어요. 저는 화초를 좀 아담하게 키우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다듬어서 키우고 있지만 원래 키가 한 130cm까지 자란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꽃이 줄기 끝에 펴요. 거의 모든 줄기 끝에 이렇게 꽃이 올라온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꽃은 이제 분홍꽃인데 빨간 것도 있고 또 흰색도 있어요. 펜타스는 꼭 햇볕이 잘 드는 곳이 아니더라도 잘 크는 편이에요. 이 물은 화분 겉흙이 마르기 시작하면 물을 주시면 돼요. 흙은 배수가 잘 되는 흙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주의할 점은 너무 건조하게 키우면 진딧물이 생길 수 있어요. 예전에 진딧물이 한번 생긴 적이 있어서 약을 뿌렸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촉촉하게 분무해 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꽃을 자세히 볼게요. 이렇게 별 모양의 꽃이고요. 여러 개가 함께 이렇게 펴서 원형을 이루고 있어요. 공같이. 꽃잎은 5개의 꽃잎으로 이루어졌고 꽃잎 끝이 창처럼 뾰족하죠. 펜타스는 온도만 맞으면 1년 내내 꽃이 피고 지고를 반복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 베란다에서 좀 키웠는데 월동 가능했고요. 정말 계속 꽃을 볼 수 있었어요. 한철만 피는 꽃은 좀 아쉬운 면이 있는데 이 꽃은 이렇게 선명한 색깔로 사철 내내 볼 수 있으니 정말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3년 정도 키우고 나니까 식물 밑부분이 이렇게 식물 밑부분이 목질화 되었어요. 보이시죠?
<laughs> 여러분도 예쁜 펜타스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원아 안녕 해봐.